칠월 사일 금요일 오전 증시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단 하루 만에 고객 예탁금이 무려 사조 원 넘게 빠진 날, 에이아이 상장주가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전체 시장은 급락세를 보이며 무거운 분위기로 출발했습니다. 일오늘의 시장 흐름 요약. 코스피는 전일 대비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한 삼천칠십사 포인트, 코스닥은 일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하며 칠백칠십구 점 육육까지 밀려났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이천억 원 넘게 순매도하며 수급이 급격히 악화됐고, 무엇보다 고객 예탁금이 오전에만 사조 원 이상 이탈한 점이 눈에 띕니다. 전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도 대거 출회됐고, 삼성전자 숨고르기, 지주사 방산 정책주 전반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독립기념일로 글로벌 증시가 쉬는 날, 국내 시장은 홀로 조정을 받는 흐름입니다. 주요 테마 특징주 요약. 오늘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테마는 바로 에이아이 신규 상장주 뉴엔에이아이가 상장 첫날 따따블에 근접하며 백팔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관련 투자 심리가 강하게 살아났습니다. 또한 상법 개정 수혜 기대감에 한국전력, 가스공사, 씨엑스아이 등이 강세를 보였고, 웅진싱크빅은 백억 규모 자사주 매입 소식에 칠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한화오션, 강원에너지 등은 정책 수혜 기대감에 오름세, 삼육물산은 탈플라스틱 정책, 폴라리스 오피스와 다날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뉴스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기타 개별 종목 중에서는 이스트아시아홀딩스, 텔코나레프제약, 태광산업, 유니셈 등 다양한 재료들이 시장에 등장했습니다. 주요 뉴스 이슈 요약. 뉴스면에서는 비트코인 십일만 달러 돌파 근접 소식이 핵심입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의 사상 최고가와 맞물려 가상자산 투자 심리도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한 코스피 하락 전환, 고객 예탁금 급이탈, 상법 개정안 통과로 인한 전력 지주사 강세, 이조 규모의 판교 테크원타워 매각 본격화, 에이아이 딥테크 기술 확산 등 오늘 시장을 움직인 굵직한 뉴스들이 연이어 쏟아졌습니다. 사후전장 핵심 포인트 요약. 오늘 시장의 핵심 포인트 다섯 가지를 정리해보면요. 첫째, 고객 예탁금 사조 이탈로 단기 수급 불안 본격화. 둘째, 에이아이 신규 상장주 뉴엔에이아이 돌풍으로 관련 섹터 전체 분위기 고조. 셋째, 상법 개정안 통과로 에너지 지주사 수급 전환. 넷째, 글로벌 이벤트 부재 속 국내 증시 단독 하락. 다섯째, 바이오, 방산, 정책 테마 등 개별 이슈 중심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투자 정보 공유와 공부를 위한 참고용입니다. 투자 판단은 각자의 분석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어서 오후 시황과 특징주 브리핑도 준비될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알야뷴. 이 콘텐츠는 투자 정보 공유와 공